시편 127편 1절 솔로몬의 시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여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젊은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을 통해 가득한 자는 복대도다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128편 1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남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원해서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129편 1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에게 있을지어다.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 하였느니라.시편 130편 1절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죽게 부르짖었나이다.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 보실진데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곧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송량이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조약에서 송량하시리로다. 아멘. 스트리 양입니다. 감사합니다.